뭐 연애로 따지다 보면 장수 이별을 당할 수가 있게 될 수도 있어요. 이 사람 착한 게 아니라 당신을 참은 겁니다.
Best friends forever. Yay!
모든 관계의 문제는 매꼬라지 때문에 오늘 또 투닥투닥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연애를 위해서 건강한 소통 커뮤니케이션 대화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닥투닥 김인희TV의 김인희입니다. 네, 여러분들 사상체질이 이제 세 가지까지 올라가고 오늘이 마지막 태음인 네 가지, 네 번째 오를 예정인데요. 어떻게 공감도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에 제가 웬만하면 시간 내서 댓글에 답을 많이 할 테니까요. 여러분의 공감 사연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태음인, 우리나라의 태음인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사상체질 중에는 한국인들이 태음인이 가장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태음인은 어떤 외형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일단 얼굴선이 굵고요. 약간은 통통한 체격을 좀 가지고 있으면서 편안한 인상, 되게 인상 좋다라는 분들, 그런 분들이 태음인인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분들은 에너지 소비를 시키는 이런 신진대사 기능들이 조금은 약하기 때문에 굉장히 살이 쉽게 찝니다. 살이 찔 때에도 배부터 많이 찌게 되고요. 네, 그런 분들이 또 태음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태음인들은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땀이 많고 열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태음인들이 술을 엄청 잘 마시고 좋아할 겁니다. 왜? 간이 굉장히 <laughs> 발달되어 있거든요. 대신에 좋지 않은 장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태음인들은요, 또 폐가 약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마라톤이라든지 이런 것들 달리기 이렇게 굉장히 숨이 빨리 차요. 그리고 감기가 걸려도 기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잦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조금 후덕지근? <laughs> 이렇게 표현하면 또 태음인들이 기분 나빠할 수 있으니 약간 얼굴선이 굵으면서 조금 풍채가 있는 그런 분들이 태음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어떤 성격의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이분들은 사실은 겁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어떤 걸 새로운 걸 시도할 때 조금은 주춤하는 그런 성향을 좀 가지고 있어서 이런 분들이라고 한다면 태양인의 그 추진력 있고 이런 것들을 조금 노력할 필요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 태음인들은요, 행동이 굉장히 점잖고 의젓하면서 과묵한 편입니다. 내가 얘기를 하기보다는 남의 얘기를 굉장히 잘 들어주는, 뭐 태양인이 굉장히 무서운 아빠라고 한다면 태음인은 굉장히 자상한 엄마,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쉽게 밖으로 드러내지 않아서 상처를 입었어도 속으로, 그리고 어떤 상대가 불편한 거를 이렇게 부탁하더라도 잘 거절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상대를 이해를 잘하고 배려를 잘하는 그야말로 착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분들은 굉장히 가정적이에요. 그리고 어떤 다툼이나 갈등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걸 좋아하지 않으면서 평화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요, 인내심도 굉장히 강하고 침착한 편이며 맡은 일을 굉장히 성실하게 잘 해낸다라는 특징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말도 굉장히 부드럽게 표현하고 평소에도 조용한 그런 편이지만 은근히 고집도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태음인들은, 이런 분들은 어떻게 이해하고 소통해야 되냐? 태음인의 얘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착하고 좋고 이렇게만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이런 분들은 더 말을 밖으로 감정을 표출해내지 않기 때문에 상처가 이 안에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태음인으로 태어났어. 근데 소음인으로 껍데기를 가지고 살아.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음과 음이 부딪히면서 우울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태음인들은 자기의 표현들을 조금 많이 밖으로 표출해낼 수 있어야 되는 것들을 연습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또 내 상대가 태음인이라고 한다면 쉽게 상처받고 자기 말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끌어내주고 경청의 자세도 굉장히 좋게 이분들의 말을 들어줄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은데요. 또 이분들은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되느냐. 이분들은 직설적, 돌직구 이런 것들보단 따뜻하게 표현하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 헤아려주는 그런 표현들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소통을 가장 태음인들이 잘해요. 경청의 자세도 굉장히 좋아요. 경청이라는 거는 이제 내가 상대가 말하게 되면 눈도 마주치고 귀로도 들으면서 리액션, 그런 공감의 표현을 리액션으로 해주는 것들을 많이 얘기하는데요. 태음인에게도 꼭 핸드폰 보고 말해봐 라고 할 게 아니라 눈을 꼭 맞추면서 공감하는 긍정적인 리액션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태음인하고 이야기할 때는 태음인이 굉장히 소통의 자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태음인은 미러링, 그런 효과가 있는 대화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오늘 좀 속상했잖아 라고 하면 아, 이런 것 때문에 속상했구나. 속상했잖아를 그대로 베껴와서 속상했구나. 어떤 것 때문에 속상했구나. 이렇게 미러링의 대화법을 해주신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태음인들은 말도 없고 자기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이분들의 말을 끌어내줘야 돼요. 끌어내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분들은 자꾸 질문을 던지는 거죠. 사람이 여러 모여 있었을 때 이 태음인은 자기가 껴서 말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대화 안에서 또 여러 명과 이야기할 때 소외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는 어땠어? 라고 태음인한테 질문, 물음표 화법을 통해서 이렇게 질문을 해주시면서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굉장히 좋은 소통 대화법이 되겠죠.
그리고 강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보다는 부드러운 표현이 더 이분들을 잘 움직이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이분들은 누구보다도 좀 여러분들이 세심하게 챙겨줬으면 한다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태음인에게 정말 태음인은 기분 나빠도 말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갑자기 조용히 있다가 단절되는 <laughs> 경우가 있습니다. 뭐 연애로 따지다 보면 잠수 이별을 당할 수가 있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잠수 이별을 당한 상대는 모르죠. 왜? 그동안 태음인이 참아왔고 자기의 감정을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태음인에게 굉장히 말꼬라지도 조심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태음인에게 조심해야 될 말꼬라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물러 터져가지고 그렇게 우유부단해서 뭘 하겠어? 라고 비꼬는 듯한, 어떻게 보면 우유부단하고 물러 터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물러 터지고 우유부단함 때문에 사람들에게 많은 배려와 이해를 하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표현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이 사람은 챙겨요. 세심하고 착하기 때문에 많이 챙기는데 가끔 그 고마움을 모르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누가 나 챙겨달래? 너부터 챙겨 그럼. 내가 말하고도 재수없다. <laughs> 네, 이런 표현 좀 그렇지 않나요? 챙겨주는 것도 고마운데 너부터 챙겼으면 좋겠어 라는 말도 충분히 같은 말이라도 다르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 사람은 항상 나보다 남을 챙기고 남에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 됐어, 나 신경 쓰지 마, 너나 잘해 라는 말도 이 사람이 굉장히 호의적으로 했던 것들을 무시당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 상처가 되겠죠. 또 너는 입 없어? 왜 맨날 꿀 먹은 벙어리야? 이 사람은 자기 감정을 표현하거나 누구나 말로 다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네, 오히려 이분의 어떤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세심하게 읽어가면서 아, 이 사람이 조금 기분 나빴을 수 있겠구나 챙겨줘야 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마지막은 아, 진짜 답답해. 미련하게 왜 너는 맨날 손해보는 짓만 해. 네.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아까 뭐 물러 터지고 우유부단한 것처럼. 하지만 이 사람의 성향이 그런 걸 어떡하겠어요. 이렇게 착한 마음을 또 가지고 있고 나보다는 남. 그래서 웬만하면 손해를 보더라도 남과의 갈등이나 이런 것들을 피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연애할 때 태음인이 조금은 답답할 수가 있어요. 넌 왜 말을 안 해? 뭐라고 말 좀 해봐. 근데 괜히 그런 갈등 상황에 놓여있는 게 너무 싫어서 늘 사과하는 건 태음인일 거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태음인의 마음을 조금 많이 헤아려 주시고 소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윤도현 노래를 찾다 보니까 착한 사람 컴플렉스라는 노래가 있더라고요. 여기 가사를 제가 조금 읽어드려 볼게요.
자라나는 가시나무 가슴을 안고 알 수 없는 질문들에 지쳐가는 너. 괜찮아, 모두 지나가. 언제나 좋은 사람, 사소한 거절조차 쉽지 않아. 언제나 웃지, 언제나 숨지. 착한 사람 컴플렉스, 누굴 위한 걸까? 네 마음을 보여줘도 변할 건 없어. 네, 약간 태음인의 이야기 같죠. 태음인들이 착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남에게 싫은 소리 할 바에는 내가 아프고 말겠다. 피해자가 가해자를 더 생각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바로 태음인입니다. 근데 태음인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에게 제가 일침을 가하고 싶기는 해요. 이 사람 착한 게 아니라 당신을 참은 겁니다. 네, 그래서 착하다고 해서 모든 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참고 만 거예요. 그런 마음들을 좀 생각하신다면 너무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 본인에게 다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연애하실 때도 우리 태음인 잘 좀 챙겨주세요. <laughs> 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본인의 태음인 눈물 흘리며 보시면서 어떻게 내 맘을 저렇게 잘 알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본인의 과한 친절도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소중한 거는 본인이라는 거. 그래서 본인도 챙기시면서 남도 함께 챙기신다면, 그리고 남에게 상처를 받는 말을 들었다라고 해도 빨리 회복 탄력성을 통해서 안에서 잘 걸러내거나 아니면 정말 그런 사람에게 일침을 가하세요. 그렇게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강한 눈빛과 태양인처럼 이야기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상체질 심리학으로 외형만 보고도 알 수 있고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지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는데요. 이제 사상체질 심리학으로는 나중에 또 재미있는 걸 다루도록 하고요. 그 외에 다른 주제들도 여러분들의 연애와 부부관계와 또 직장 상사, 혹은 가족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제가 투닥투닥하는 관계를 굉장히 잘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게끔 소통 대화법에 대한 이야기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사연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이상 투닥투닥 김인희TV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